시월 이십이일 이제 밸패가 나왔습니다. 이번 밸패를 보면은 이제 구조 개선이 있는 타이밍이고, 위에서부터 이제 코멘트에 워로드, 이제 브레이커 디트, 도화가 이렇게 발키리 이렇게 있습니다. 다섯 개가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번에 이제 제대로 리메이크 된 거는 이제 워로드 하나고, 근데 그 전반적으로 이제 양이 좀 적다. 왜냐면 이 다섯 개를 제외하면은 그냥 나머지는 다 수치 딸깍이기 때문에 기간이 짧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밖에 안 한 건 조금 의아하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버프 너프가 있었는데 너무 센 붕쯔디트 제외하고 너프도 적고 버프도 적어서 그냥 현재 이제 딜러들의 이제 순위? 그런 것들은 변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에 개인적으로 많이 실망한 게 피스메이커 구조 개선은 무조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없더라고요. 그냥 없어요. 그래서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이게 맞나 싶긴 했고, 솔직히 그래 좋아요. 헤드어택 딜러 다 하면서 한 번에 다 하는 거. 근데 이제 브레이커보다 더 먼저 나오고 낙후된 구조를 가진 직각들이 존재하는데 한꺼번에 다 해줬으면 됐잖아. 근데 왜 안 해줬어? 응? 이건 아니잖아. 사람들이 바라는 걸 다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좀 정상화를 시켜달라는 거예요. 응? 이거 보시면은 그냥 무력화 올려줬어요. 근데 이것도 웃긴 게 예상 발표했을 때 무력화도 올려줬으면 되지 않나? 맞잖아요. 그때 무력화도 올려줬으면 되는데 이걸 왜 이제 와서 하냐? 시간 다 지나서. 지금 와서 이렇게 바꾸면 뭐합니까? 솔직히 이것도 의미가 없어요. 다 의미가 없는 짓들만 한 거예요. 아니 직접 프레임을 안 하니까 이렇게 자꾸 잘못된 패치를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다 들어달라는 게 아니라 좀 정상화를 해달라, 이상한 것만 좀 고쳐달라 이런 건데 그냥 계속 방치를 해.